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미의 일상생활 4탄 저번에 했었는데 그게 끊겨가지고 다시 라미의 4탄 2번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에 이것까지 했잖아요. 자, 굳이 근데 핸드폰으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살짝만 해도 보이거든요. 자, 후레쉬는 꺼줄게요. 해제. 자, 그리고 까주겠습니다. 얘가 토게피 같아요. 슝. 토게피, 야! 토게피. 사실은 토게피 어떤 오빠가 줬었는데 잃어버렸어요. 으엥. 자, 토게피도 깎고. 그 다음 이게 슈퍼스타인 것 같아요. 슈퍼스타. 슈퍼스타 스타. 이건 제가 처음 보는 포켓몬스터 중이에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약간 뭔가 기계 같은? 자, 이렇게 토게피도 됐고. 자, 그리고 마지막 내가 제일 기대했던 피츄 피츄. 자, 피츄도 까주겠습니다. 얍, 얍, 얍. 슝, 슝. 피츄다! 갖고 싶었던 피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쓰레기 정리해줄게요. 오늘도 피츄, 아쿠스타, 토게피까지 총 3종의 포켓몬들을 뽑았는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라면 만들기, 라미 마술, 라미의 일상생활, 뚜니의 일상생활 모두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라미의 일상생활 5탄에서 만나요. 안녕.